이렇게 I면 부정을 할 때는 IR을 붙이죠. IM이나 IN을 붙이는 게 아니라 이성적이지 않은 거예요. 이성적이지 않은 거니까 무분별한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성적인이라는 말은 뭡니까? 같은 말이 그럼 뭐가 되겠어요? In, dis, crimina, tely가 되겠죠. In 형용사로 그냥 쓸게요. discriminate가 차별하는, 구분하는 이잖아. 차별하는, 구분하는. 근데 in이 붙었어요. 그럼 반대말이죠. 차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차별적인. 무차별적이니까 무분별한이 되는 거죠. 무분별한. 그러니까 동의어 나오는 거예요. irrational하고. 자, 다음에 impartially가 있는데 part가 뭡니까? 부분이죠. part가 부분이에요. 그럼 partial은 부분적인이 아니죠. 이쪽 부분으로 치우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공정한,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거니까 그래서 편견이 있는 이란 뜻이죠. 편견이 있는. 그죠? Bias, bias, prejudice. Prejudice나 bias가 편견이니까. 그쵸? Biased, prejudiced. Jaundiced. 중요하죠. 편견이 있는 jaundice. Jaundice가 뭐냐면은요. 첫째, 황달이라는 뜻이에요. 둘째, 편견이라는 뜻입니다. 자, jaundice. 여러분들 마음을 jaundice 써야지, 좋은 데 써야지, 나쁜 데 쓰이면 황달 걸려요. 그럼 나쁜 데 쓰는 게 뭐예요? 편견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편견을 가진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야, 편견 가지면 안 돼요. 마음을 jaundice 써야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IN이 붙었다면, impartial이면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은 거니까 공정한이 되는 거죠. Impartially, 공정하게라는 뜻이죠. 공정하게. Unavoid, avoid가 피하다잖아요. 자, avoid가 왜 피하답니까? Void는 뭡니까? Void, 텅 빈이잖아. 그래서 void of 하면은 무엇 무엇이 없는. 그쵸? 텅 빈 곳으로 얘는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텅 빈 곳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죠. 아니면 make, A는 to의 의미도 있고 make의 의미도 있고 away의 의미도 있어요.
상태의 A도 있고요. 그렇죠? A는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아무튼 텅 빈, 내가 피하려면은 여기 사람이 빠졌으면 어떻게 피해요? 그러니까 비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여기를 비게 만들어야지 내가 글로 갈 거 아니야. 그래서 피하다가 나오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정답은 그러면 필수 불가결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쩔 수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피할 수 없다. 그래서 정답은 델타가 됩니다. 어휴, 벌써 시간이. 이렇게 해서 잘 정리하고 이렇게 미리 우리가 학교 수업보다 먼저 때려야지 학교에서 선생님 하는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오죠. 내일은 문법입니다. 문법. 문법은 복사 안 해줘요. 필기할 것도 많고요. 근데 일단은 내가 문법은 내일만 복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부터는 책 갖고 오면 돼. 자, The Bone Structure입니다. 현대 새네요. 현대 새들의 뼈 구조는 is akin to. 아, 올리고 가야지. 아, 여기서도 또 중요한 게 나오네요. 자, akin이라는 단어가요. 두 가지 뜻, 친척의라는 뜻이 있고요. 친척의, 뭐 같은 말이 kindred죠. Kindred. 그죠? 뭐 relative라는 단어는 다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related 그런 것들이 이제 친척의, 그리고 친척끼리는 피가 섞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사하겠죠. 유사한 이런 뜻이 있죠. 친척의 유사한. 그러니까 be akin to 하면은 무엇 무엇과 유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과 유사하다. 자, 다음에 가로 열고 닫아볼까요? that에다가 빨간 거로 동그라미 쳐야겠네요. 동그라미. 좀 어렵게 가겠습니다. It, they, this, them, 대명사죠. 이런 대명사는요, 뒤에서 관계대명사든 관계대명사든 전명구든 전치사 명사든, 됐죠? 형용사든, 어?
왜 them이에요? Them이에요.
Them, this, 뭐 these도 마찬가지예요. These. 관계대명사든 전명구든 형용사든 아무튼 수식어구의 수식을 못 받습니다. 뒤에서 수식어구의 수식을 못 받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러한 것들은 다 배웁니다. 문법 랭크하면서. 그러면 대명사, 그럼 남은 건 뭐예요? That이나 one이죠. Those나 ones죠. One은 뭡니까? 임의의 것 중 하나예요. 임의의 것 중 하나. It은 뭐예요? 바로 그것이고요. 정해진 것이죠. 이러한 것들만 수식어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that이든 지금 무슨 수식어구의 수식을 받았잖아요. 몇몇 공룡들의 that이라면서. 그러니까 that 말고는 못 써요. 여기에다가 it, they, them, this 절대 못 쓴다는 얘기예요. 절대 못 씁니다. 전명구든 저런 거 다음에 전명구 나오면 다 틀렸어요. 수식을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명구의 수식을 받을 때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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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못 쓴다는 얘기예요. 이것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만. 됐죠? 그러면 one은 임의 것 중 하나예요. 이 that은 정해졌죠. 그러니까 임의 것 중 하나가 아니네. 그럼 that이나 those뿐이 못 쓴다는 얘기예요. 뒤에서 수식을 받는 대명사는 that이나 those뿐이 못 쓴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that을 쓴 거고, 이 that이 받는 건 뭡니까? 얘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설명한 게 정통으로 설명한 거예요. 정통으로. 자, 그러면 이 말을 이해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앞에 있는 명사가요. 앞에 명사가 of 앞에 있는 명사랑 같으면, 뒤에 있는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랑 같으면 대명사 쓰잖아요. 그죠? 이렇게 같으면 of 앞에 있는 명사는 무조건 that이나 those를 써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이제 한국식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가 단수명사면 that을 쓰고, 앞에 있는 명사가 복수명사면 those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 여기다가 those를 쓰면 틀리네요. 이렇게 또 해놓고 those를 틀리면 틀리네요. 아, 좀 커피 좀 가져올게. 목이 아프네.
안 온 사람이 누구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 규리는 안 하고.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아니네요. 자, 무엇과 유사, 몇몇 공룡의 뼈와 유사합니다. In that. In that. That 다음에 만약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다면 that 앞에 전치사 못 씁니다. 근데 in that은 써도 돼요. Except that은 써도 돼요. That 이하를 제외하고는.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다면 이 두 개는 돼요. 이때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해서 the point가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뭐뭐라는 점에서. 그러니까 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쓰면 되겠죠. 뭐라는 점에서 양쪽 다. 그러니까 양쪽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둘 다. 얘죠. 얘하고 얘하고. 그쵸? 이 둘 다 뭘 가지고 있어? 얘는 뭡니까? 텅 빈이죠. 텅 빈. 자, 보세요. 동그라미죠? 동그라미죠? 꽉 차 있는 느낌이에요? 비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쵸? 비어 있는 느낌이죠? 텅 빈. 얘는요? A네요? 그쵸? 단어 비교하세요. 뭐 단어 선택도 뭐 못 쓸 건지 막 나오잖아요. 그죠? 설마 나오겠어 하지 마세요. Hollow하고 hallow하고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단어 선택 문제로. 자, 그러면은 봅시다. 여기서 that을 쓸 건지 those를 쓸 건지. 교회 내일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멘. 됐죠? 아멘. 신성하게 하다죠. 같은 말이 consecrate죠. Consecrate. Consecrate. 토끼와 거북이. 두 가지 토끼와 거북이 얘기가 있죠. 그 중에서 두 번째. 거북이가 토끼를 꼬십니다. 간을 뺏으려고요. 간을 뺏어요. 기쁜 마음에 그 간을 들고 거북이가 존나 빨리 용왕님께 달려갑니다. 토끼 간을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내시가 아쭈, 이 신성한 곳에 간을 피가 뚝뚝 떨어지게 하고 가지고 오면 어떡해요? 빨리 간 secrete. 됐죠? 신성한 곳에 신성하게 하다. 반대말이 뭐예요? 신성을 더럽히다. Desecrate입니다. Desecrate. 신성을 더럽히다. 자, 지훈이가 내일 교회 갈 때 동호를 인도합니다. 동호가 가기 싫은데 억지로 가요. 가는 길에 갑자기 뭐가 마려워? 똥이 마려워요. 넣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푸식 쌌습니다. 중요한 건 뭐야? 쌀 땐 좋았는데 닦을 게 없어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안 닦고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교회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야, 그렇게 하고 어떻게 신성한 곳을 들어와? 이건 신성을 더럽히는 행위야. Desecrate. 됐어요. Desecrate. 신성을 더럽히다. 자, 아무튼 이제 얘는 텅텅 입구 출구 다 비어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비어있는 뼈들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뼈는 뭐예요? 포함하고 있는 거지. 이거 잘 나오죠? 포함된이 아니에요. contained 쓰면 안 됩니다. Contained 쓰면 안 돼. 이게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간단하게만 설명하겠습니다. 명사가 나오고요. 관계대명사가 나와요. 주격관계대명사가 나옵니다. 그럼 주어가 앞으로 나간 거니까 다음에는 동사 나오겠죠. 영어는 기본적으로 동사 썼으면 명사 써야 돼요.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명사가 나오고 주격관계대명사가 나옵니다. 그럼 주어가 앞으로 나가니까 동사 나오는데 be동사 pp로 나올 수도 있죠. 수동이죠. 그럼 얘는 얘를 능동으로 하잖아요. 얘를 수동으로 당하잖아요. 그런데 관계대명사가 없어져요. 그럼 동사도 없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접속사가 있어야지만 또 동사를 쓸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ing를 붙인다. 이거를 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접속사가 없어져요. 그럼 동사도 없어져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ing를 붙이는데 being은 생략 가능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명사 다음에 하나는 ing가 나오고요. 하나는 pp가 나오죠. being이 생략됐으면. 그럼 다시 말하면 명사 뒤에 있는 ing나 pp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동사의 성질. 그래서 능동이면 ing고 능동이면 ing고 수동이면 pp라는 얘기야. 수동이면 pp. 근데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뒤에 영어는 명사 썼으면 동사 쓰는 걸 기본으로 합니다. 1, 2형식 빼고는 1, 1형식, 2형식 동사 빼고는 다 타동사니까. 얘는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전치사 명사 없어도 되죠. 그러니까 해석이 안 되거나 그러면은 뒤에 명사의 유무로 구분해도 된다는 얘기야. 일단 학교 시험은요. 특례는 해석을 기본으로 하지만은 학교 시험은 뒤에 명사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무조건 ing예요. 포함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뼈가 포함 어떻게 시켜요? 포함된 거 아니에요? 그러지 말라고요. 됐죠? 포함하고 있는 이란 뜻이죠. 포함하고 있는 에어 주머니를요. 어디에? Passage 뭐야? 어디하고 passage의 closest 그걸 보고 있습니다. 그 sack은 뭐 합니까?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기능을, 그들 폐의 기능을 돕기 위해서. 자, 여기서 또 하나가 있네요. 여기서 시험 문제가 its로 나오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이 their가 받는 건 뭐예요? Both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여기서 추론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현대 새도 과거에는 폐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당연하겠죠. 그죠? 자, 정답은 B번입니다. 유사한 뭐뭐라는 점에서. 자, 됐어요. 뭐, relative는 관련 있는 이고, 뒤에서 한 번 더 할게요. distinct는 뚜렷한이고, 아우, discrete, 이건 해야 됩니다. 자, 너무나 신중해서요. e를 두 번 씁니다. 그죠? 이 꼴을 못 보고 e를 나눠버리네요. 그래서 신중해서 e를 두 번 쓴 거예요. 그래서 신중한이죠. 신중. 얘는 e를 이렇게 분리시켰잖아요. 그래서 분리된이죠. 그래서 명사로 쓰이면 별개의 것 또는 부품 이렇게 되는 거죠. 명사로도 쓰입니다. 얘의 명사형이 중요해요.